여기?
우동이 맛있는 집이다.
있을 법한데?
카이가 학창시절 여기서 보냈대요.
진짜?
이거예요? 아, 여긴 진짜 같은데? 어? 야, 근데 여기 진짠데?
여긴 진짜잖아.
여기 진짜죠, 이거는.
왜? 왜? 어, 진짜네?
여기 사인도 다 진짜 같은데요?
어?
아, 여긴 진짜네요, 오빠. 이게 향이, 냄새가.
야, 이거는 만들 수 있는 냄새가 아니야. 오케이? This is so weird, 오케이?
아니.
아, 납작 우동만 10그릇 팔고 나머지는 계속 파나 봐요. 근데 10그릇밖에 안 판다고.
왜? 그러니까 10그릇 파는 게 거짓말일 수 있잖아.
어, 여기 있네. 어, 여기 있네.
왜, 뭐가?
부부의 열정과 의리가 만든 30년 우동 해가지고 여기에 납작우동 있어요. 납작우동 유명한 기사가 있어요. 기사가.
기사도 만들어내.
명함도 이렇게 있고. 명함은 만들기 쉽지. 저거 봐봐, 스케줄표. 스케줄표 봐봐. 팀장님 휴무, 휴무.
다 휴무.
근데 여긴 진짜 같다.
여기 약간 어린이들이 많이 오나 봐요. 어린이들 여기에 너무 맛있어요. 맛집이에요. 납작국수. 이렇게 써있어. 근데 납작국수라는 게 이게 좀 최근에 붙였나 봐요. 너무 마지막에 붙인 느낌. 납작국수가 없는데 지어낸 걸 수도 있어.
저 진짜 오늘 모르겠어.
와, 나 이거 오늘 솔직히 약간 멘붕인데 이거.
이거 진짜야.
여긴 진짜지.
솔직히 세 군데 다 진짜 같아.
이거 냄새가 이건 오래 한 냄새예요.
맞아, 냄새가 나.
왜냐면 이건 딱 뭔가 그 느낌 있지 않아요? 딱 뭐 잠깐 점심시간에 와가지고 밥 먹는 약간.
그럼 1번이 가짜라고 진짜?
아니.
아니, 1번이 메뉴가 가짜라는 게 말이 돼, 1번이?
1번 가짜?
1번 아니면 2번이 가짜라고?
다 자연스러워.
여기는 100%야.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왜?
저 스타우동 이거 뭐라 그러지?
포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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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터? 포스터 그냥 바로 붙인 것 같아. 바로 붙인 것 같아. 최근에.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이거 봐! 여기 안에 딱 걸렸어. 저기 안에 돈가스 메뉴가 있어요.
걸린 거야?
딱 걸렸어.
아니 근데 식탁에 이게 왜 있지? 근데 식탁에 이게 왜 있지? 우동인데? 식탁에 이게 왜 있어요?
손끝에서 전해지는 네 곁에서
그래서 28년 동안 우동을 만들고 있는 친구라고 합니다.
지충구 씨의 와이프 써니예요. 저희는요 이제 올해로 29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우동을 직접 11시간 숙성시켜서 자가제면으로 직접 뽑아서 쓰는 생면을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보름 정도 숙성시킨 간장을 직접 달여서 항상 아침마다 매일 뽑고 있는 우동 원액 그 두 가지 방식을 지금까지 고수하고 있어요. 이제 자가제면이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저희가 많이는 못 해드렸고 이제 10인분 정도만 10그릇만 팔게 됐어요. <laughs>
식스센스 여러분,
이곳은 진짜일까요?
근데 10개만 한다고? Every day 10개?
아, 요거만. 요 납작 당면만.
그 다른 메뉴는 계속 팔고 요 메뉴만 10개인 거지.
일단 사장님을 한번 사장님한테 여쭤봐요.
근데 오빠 왜? 야, 살짝 닥쳐라.
사장님.
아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여기 그
어? 잠깐만, 저 리액션은.
네, 두 분 부부세요? 두 분 부부세요?
아, 저희 예, 부부예요. 저희 진짜예요.
예?
부부 사이도 안 좋아요. 부부 사이도 안 좋아요. 가짜는 부부 사이 좋잖아요.
아. 사장님, 납작 우동을 하루에 10그릇밖에 안 파는 겁니까?
직접 제면을 손으로 반죽을 해서 직접 밀어야 돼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네. 그래서 처음에는 10그릇만 했었는데요.
예.
지금은 오전에 10그릇, 저녁에 또 10그릇 해서 딱 20인분 이상은 안 팔고 있어요.
인기 메뉴구나.
그래서 제가 이거 우리 집에도 직접 반죽을 하고
아, 그쵸. 무슨 일? 사장님 뭐 안 좋은 일 있으셨어요?
다투신 거 아니죠, 두 분이?
오늘 부부관계 안 좋아요.
아, 예.
사모님의 말씀이 진짜인 걸로.
네. 이게 숙성 시간이 오래 걸립니까, 면이요?
1차, 2차 나눠서 숙성을 하는데요. 고온으로 한 3시간, 저온으로 한 8시간 이상.
정성이다. 진짜.
그럼 이거는 뭐 예를 들어 실제로 뭐 직접 개발하신
여기서 만드신 건지.
저희는 우동 전문점을 하니까 일본을 자주 가요.
네.
근데 우동을 먹으러 이제 어느 날 갔다가 저 납작 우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 집도 충분히 할 수 있겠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우동의 달인 지충구 셰프님한테 이제 해보라고 했죠.
아, 셰프님 성함이 지충구 셰프님이세요?
네, 유명하신 분이세요.
아,
아, 왜 왜 웃으셨어요?
왜 뭐에 빵 터지신 거예요?
네?
왜 웃으신 거예요?
그냥 웃겨서요.
아, 이게, 아, 여기는 진짜인 것 같은데 또 두 분.
아, 두 분이 약간 어색하셔가지고.
그 혹시나 저희가 가끔 그런 적이 있어서 부부로 연기를 하시는데 너무 말을 잘하셔서 좀 놀라셔서 웃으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그거 한번 해볼까요?
이구동성?
네, 이구동성.
자녀분 계세요, 자녀분?
아, 네.
아, 그러면 큰 애 나이는 하나, 둘, 셋.
다섯.
다섯? 다섯 살?
25.
24이요. 24이요. 24이요.
어머, 이거 진짜 같은데? 이건 진짜 같은데?
아, 진짜 너무
왜냐면 우리 아빠도
아, 일단 저기 사장님 우동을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네. 아, 네, 맛있게.
아우, 더 헷갈리게 만드셨어.
네, 얼른 우동 받으세요. 얼른.
Don't wanna write this love song. I'm fighting this urge, but you make me sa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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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mn. 'Cause I can't find the words. I don't wanna write this love song. Just wanna dance all night to it hurt. But you make me sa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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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mn. 'Cause I can't find the words. Ooh, you stole my heart.
너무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이렇게 나와요?
야, 근데 너무 맛있겠다, 이거.
이게 15,500원이에요.
양이 상당한데요? 이것도?
일단은 요 수제 소스에 그냥 담가서 드셔보시고.
아, 찍어 먹는 거구나.
이거 먹기가 너무.
오빠! Oh my god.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So very delicious.
되게 쫀득쫀득해.
모밀인데,
야, 면발 예술이다.
정말 쫀득쫀득하고.
쫀득쫀득.
정말 쫀득.
쫄깃쫄깃. 이거 숙성한 거 맞아. 8시간 숙성 안 하면 이 맛이 안 나. 되게 쫀득쫀득해. 그리고 매끈해. 입안에서 놀아 막 면이. 미끄러져 그 정도로.
약간 이거 약간 오버해서 약간 회 같아, 회.
야, 이거.
이건 진짜 맛있다.
아니 진짜로 모밀 먹는 맛이랑도 다르고 우동도 아니고 이거는 감동인데요, 이건 거의.
이 간장 소스도 너무 맛있어.
수제 쯔유래, 수제 쯔유.
쭈유.
아, 사장님.
네?
<laughs> 여기 일본 어느 지역 음식이에요, 이게?
저쪽 그 가가와현 쪽.
가가와현 쪽이요?
네.
거기 특산 거기 우동 그래요?
네.
아니 이거는 그냥 뭐 장인이 아니면 이렇게 면을 못 만들 것 같은데.
이건 너무 맛있어. 제가 아까도 얘기를 했잖아요. 저희가 진짜 배가 불렀거든요. 근데 이거 사이드 메뉴까지 이렇게 먹을 정도면 와.
토할 정도로.
튀김이 너무 맛있어.
하나 더 줄까?
이거는 그냥 배워서 만들 수가 없어, 이거. 이거는. 아니 이거는 그냥 뭐 하루 이틀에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 이게. 야, 이건 너무 맛있어. 야, 근데 이걸 하루에 이틀에 만들었으면 얼마나 대박이야.
<laughs> 오빠.
이게 만약에 가짜면.
야, 진짜 배신감이다.
와, 아니 그거는 진짜.
좀 의심스럽긴 한 게 기계로 뽑은 것처럼 일정한데
먹어야 돼, 한 방.
손으로 가능해?
한 방.
오케이.
아, 맞다. 기계면 같다. 그러고 보니까.
이게 수타로 가능이 하냐고.
자, 그럼 이 팀이 아직 힌트 한 번도 못 받았으니까 드릴게요.
예, 우리를 좀 주세요.
어우, 진짜요? 누군가가 어떤 박스를 리뷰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일본어가 있네. 아, 맞네. 일본에서 벤치마킹 해오신 거 맞나 보다.
여기 일본 어느 지역 음식이에요, 이게?
가가와현 쪽.
그러네.
이거는 사실 우리가 이렇게 맛있다고 한 면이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다. 약간 이걸 보여주는 것 같은데 제가 그 의도를 파악한 게 맞다면 이거는 가짜다.